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금요일 PBS 뉴스 앵커 고성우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제주도의 해양생물 관련 소식입니다. 소개하기 전에 먼저 무슨 생선이유가의 생선박사 김재익 선생님께서 간단하게 오늘의 주인공들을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7년 동안 생선만 먹어온 생선박사 김재익입니다. 오늘 소개할 생선들은 옥돔, 돌돔, 다금바리가 있습니다. 먼저 옥돔은 제주도 남해에 분포하고 눈은 크고 몸은 황갈색을 띠고 희미한 황갈색 가로줄이 있습니다. 돌돔은 우리나라 전 해역에 분포하고 회백색 6, 7개의 검은 가로줄무늬가 있습니다. 다금바리는 제주도를 포함한 남해에 분포하고 전세계골 뒤에는 큰 가시가 있습니다. 유아기에는 등이 연한 갈색 바탕이며 진한 세로 줄무늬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쑥이미, 참돔 등이 제주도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김예린 리포터와 연결하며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예린 리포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예린 리포터입니다. 이곳에선 제주 해양생물에 관하여 상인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요즘 해양오염 많이 심해지는데 그 피해 보신 적 있어요? 막 물고기 많이 안 들어오고.
아니, 요즘은 이 갈치 생물이 붉은 것이 안 와서 우리는 좀 피해를 보지. 갈치가 작은 것만 나오기 때문에 커야만 손님들이 좋아하는데 작아서 힘들어 팔기가.
옥돔 같은 거는 뭐
옥돔도 요즘은 얼마 안 하니까 옥돔도 비싸고 고등어도 비싸고 모든 물가가 다 비싸.
감사합니다.
다양한 생물들의 삶의 터전이자 아름다운 자연을 간직하고 있는 바다. 하지만 많은 기름 유출과 일회용품 사용의 증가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점차 오염되고 있습니다. 해양오염의 주된 원인은 도시와 공장의 폐수 처리와 해양 쓰레기의 문제로 도시와 공장의 폐수 처리 문제는 연안 물고기들의 떼죽음, 돌연변이 생물 등의 발생을 초래합니다. 한국에서는 1978년 말 해양오염방지법이 제정되어 기름 배출, 기타 폐기물 배출도 규제하고 있으며 이에 우리는 해양오염에 관심을 가지고 쓰레기 배출을 줄여야 합니다. 이상 박지용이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뒤 해양오염이라는 이면성을 가지고 있는 바다. 이제는 현재 편의만을 생각해서는 안 될 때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PBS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